너네가 지금 삼 학년 일 학기 이 차 함수를 배웠잖아, 그치? 그리고 고등상에서도 이 차 함수를 배웠어요. 그쵸? 특히 삼 학년 일 학기에서 너네가 분명히 원리해설을 풀었으면 B단계나 A단계 문제도 한 번 들어봤을 거야, 설명을. 그죠? 거기에서 이런 문제가 나와요. 꼭지점이 직선 y는 x 플러스 일 위에 있다라고 나오면 우리가 어떻게 썼지? 꼭지점의 좌표를 어떻게 잡아줬었죠? 직선 위에 있다고 나왔어요. 꼭지점이 예를 들어 직선 위에 있다라고 했다면 했다면 그때 꼭지점을 어떻게 잡아줬었죠?
K하고 K 플러스.
어, 그렇게 잡아줬었죠. 똑같이 그랬었습니다. <laughs> 자, 똑같이 원의 중심도 직선 위에 있다고 하니까 원의 중심을 원의 중심을 똑같이 a, a 플러스 일이라고 잡는 거예요. 똑같이. 자, 그럼 우리 원의 중심 알면 어떻게 하자 그랬어? 그냥 표준형에 대입만 하면 된다 그랬지. 그래서 원의 방정식이 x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라고 나오게 된다고. 건영아, 여기까지 이해가니? 미나 이해가요? 자, 그럴 때 y축에 지금 접하고 있는 원이래요. 그럼 반지름은 x의 좌표를 따라가는 거였어? y의 좌표를 따라가는 거였어? 자, 그래프를 그려서 보자. 이렇게 있고 원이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얘가 y축이 이렇게 만나고 있대요. 그럼 반지름은 x좌표를 따라가는 거였지. 그러니까 반지름을 a제곱이라고 쓸 수 있다고요. 또 그랬더니 점을 하나 알려줬네요. 우리 점은 무조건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대입한다 그랬죠. 그럼 여기다 대입만 하면 우리 뭐 구할 수 있겠어요? A를 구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문제를 모두 고르시오라고 나온 이유는 뭘까? A가 몇 개 나오기 때문에? 두 개 나오기 때문에. 그럼 요거 정도는 이제 구할 수 있겠지. 이 차 방정식이니까. 해봐.